저 사람 녹화 불가능하다 그러는데.
대단하구나.
오늘 망
컨디션이 많이 안 좋은가 봐.
폭풍설사? 같이 게임하면 좀 힘들 것 같은 느낌이었어. <laughs> 이렇게 없을 때 뒷담화 까야 된다고. <laughs>
해맑은 것 봐. <laughs>
당연한 거 아니? 없으면 조리돌림 나가는 거임.
아까 오르카가 적은 거 주우러 가야지.
뭐 거기 뭐 괜찮은 거 있나?
무기를 줘야죠, 무기.
촉수가시를 수급해야겠네.
아, 근데 너무 멀리서 말했다. 이거 사람들 다 주우러 오는 거 아니야, 이거.
어딘데?
<laughs> 위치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. 요 근방일 텐데.
아이템 보일걸? 확대하면?
아, 그러네. 저 있다.
괜찮아. 나는 그거보다 더 멀리 있어서. 그리고 걔 거 먹어봤자 나는 쓸데가 없어.
<laughs> 아주 잠깐 동안 내 몸을 더 지켜주겠지?
원거리라. 어차피 나무 갑옷 입으면 걔 투구랑 똑같은 건데 뭐.
와우. 예. 예. 꿀. 횃불은 필요 없고.
자몽스 매핑하고 있어?
네.
같이 따라가서 맵을 한번 뒤집어줘야 되나? 아, 그냥 거기 아닌 것 같긴 하네. 맵이 생각 이상으로 큰 건가? 그런 느낌도 드는데 지금.
살짝 느낌이 올 것 같긴 한데.
근데 맵이 저번보다 뭔가 디자인이 평이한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.
디자인은 비슷비슷하대. 약간 그 뭐지? 숫자 shift 8 같이 생겼어.
응?
맵 생긴 게 대부분 그렇대.
음.
아,
괴물고기 있어?
저요? 저 8개 있어요.
좋아.
8개.
<laughs> 초월해.
두 개만 드릴게요.
신선한 거야?
저 6개는 있어야 돼요.
아, 안 신선하네.
아, 우디도 변신하려면.
써야지.
아, 그래갖고, 아, 전투 좋아하는 애 저기 있으니까 괴물고기 수급 쉽겠다 이랬는데 가버렸네.
<laughs> 거미 잡으러 가요.
저런.
네, 근처에 거미 있는 것 같은데.
뛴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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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디.
오르카가 다시 들어와서 내 꼬라지 보면 눈 뒤집어지겠지?
왜?
그의 투구와 그의 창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
어.
아, 투구 이쁘네 이거.
좋은 거 가지고 있네.
이제 저거 이제 한정템이야. <laughs>
그러네.
투구가 근데 벌써 40%밖에 안 남았어요. 어디서 맞
그만큼 쳐 맞았다는 소리지. 누구랑 싸우다가.
그런가? 아우,
아, 왜 내가 가는 곳마다 말벌이 있는 건데.
귀여워.
업보잖아.
<laughs>
<laughs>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.
업보잖아. 잘은 모르겠지만 업보다.
<laughs>
그렇죠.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는 거죠.
음, 그치.
아, 이런 식이다.
음, 무슨 식? 난 무슨 식인지 잘 모르겠는걸. 무슨 식일까?
민수야. 민수야.
왜 불렀어?
그래도 너는 내 편 들어줄 거지?
만약에 오르카가 접속했다는 메시지 뜨자마자 이거 투구 다 벗어던지고 이제 다시.
바로 그 아래에 내려놔야 되잖아.
<laughs> 저 한번 바다 가볼까요?
응?
저기
어, 괴물화해서 잡아보나?
어디로 가보지?
아니, 바다 가본다고?
필요 없는데 왜?
너 있는 데에서
지금 제가 가는 방향?
그쪽 끝으로 가면은
야, 우리 그러고 보니까 연구소 장치도 안 만들었어.
나 재료 있어.
어, 만들어주세요.
잘못 눌렀어. 맞아. 아, 나 연금술 장치 만든다고 나무 캐고 있다가 트리가드 나와서 도망친 거였는데 갑자기 매핑하고 있었네.
저런.
곤란하잖아. 보조장치로 나는
아,
아! 한 가지가 없어.
아, 이거 다 노멀이었구나.
저 한번 갔다 와볼게요. 근데 갔다 못 돌아오면 어떡하지?
그럼 이제 죽는 거지. 갔는데 풀리면 죽는 거지. 아, 표지판 배웠어?
네, 배웠죠.
나무도 챙겼어?
그럼요, 그럼요.
저긴 나무는 썩어 넘칠 듯.
아, 그렇긴 하지.
<laughs> 간드악 변신.
어디로 가냐?
오!
그래, 그쪽 방향으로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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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보고 있음.
야, 안 되면은
돼지야, 저 번치랑 괴물을 처치해줘.
어디 있는데?
괜찮아, 쟤 버려.
어디, 어디 있어?
어디?
아, 나 어디냐가 아니었구나.
응.
어? 섬 찾았다, 야.
뭐야?
아, 근데 이게 그 섬인가?
어떻게 갔어?
내 짭섬인가?
짭섬 같기도 하고.
짭섬, 짭섬. 근데 짭섬이면 본섬도 근처에 있다는 거잖아요.
아, 거위로 변하면 날 수 있어?
바다를 헤엄칠 수 있어.
바다를
오, 대박.
개꿀? 개꿀, 개꿀?
건널 수 있어.
거의 뭐 사기캐네.
야, 본섬 같은데, 거기?
본섬도 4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거든?
이건 짭섬인 것 같아.
여러분, 버치넛 괴물 나왔다니까요?
아닌데? 돌과일이 있는데?
어, 이게 본섬. 여기 본섬이.
어. 응, 표지판.
<laughs>
응, 표지판.
여러분, 버치넛 괴물 나왔다니까?
친화 깨물은 무시하면 돼. 근처에 안 있으면 돼요. 아, 무시하면 된다니까?
<laughs>
근처에만 없으면 돼.
무시하라고, 임마.
무시했어.
맞아요.
어.
<laughs>
무시하라고, 임마.
이런 간단한 해결법.
얘는 이동 못 하거든.
트리가드는 이동하지만
음. 버치넛은, 진짜 버치넛은 무시하면 되잖아.
어, 근데 섬, 이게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, 아닌가?
일단은 돌과일이 있잖아.
네.
님 왜 표말 안 막음?
거기서 아래쪽으로 가면 좀 더 있지 않을까? 맵이.
오.
그래?
더 쭉쭉 내려가. 더 쭉쭉 가. 뭐야? 왜 섬 안에서 안 있고 왜 밖에서 뭐 날아다녀?
아, 거미가 있어가지고.
아, 아.
죽을 땐 죽더라도 표지판은 받고 죽어라.
표지판을 바꿔 죽어라.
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어, 천상제단이다.
이게 뭐야?
천상. 여기서 뭐 만들 수 있어. 그거.
유리 칼 그거 데미지 되게 높아.
좋은.
그리고 왜 자꾸 표지판 안 박니?
저요? 저 지금 아직 변신이 안 풀려가지고.
아, 그래?
아, 안 박는 게 아니라 못 박는 거구만.
제가 제단 쪽에다가, 제가 가만히 있으면 되긴 한데,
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.
왜?
뭔가 다 매울 밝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.
하필,
하필 간 사람이 자몽스였다.
하필. 아,
<laughs>
아, 이 버팔로들 겁나 거슬린다.
버팔로 죽여.
한두 마리면 죽일 텐데 너무 많아. 네 마리나 돼.
이제
에, 몰라. 해봐.
잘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한번 해보지 뭐.
유세야, 눈치가 있으면 투석기 좀 만들어갖고 도와줘라.
거미줄이 없어?
어, 뒤집어.
<laughs>
거미줄 내가 너무 줬는데?
난 아니네, 그러면. <laughs>
만듦. 표지판 만들었어.
오케이. 버팔로한테 맞아야겠다. 정신력 떨구고 가야 되니까.
버팔로도 체력이 1000이나 되네. 와.
버팔로 생각보다 무서운 애야. 죽었네? 아니, 버팔로를 다 잡는다고?
그게 많아, 위에.
이거 재단 어떻게 만들더라?
나도
저거 그거 세 개 합쳐갖고 그 균열, 천상의 균열인가 뭔가 같은 균열에다 박아야 돼.
아, 죽였다. 우후.
맞죠?
야, 냉장고 좀 만들어봐.
진짜 별게 다 나오네.
와, 씨, 이거 너무 무거운데? 응. 그냥 좀 있으면 누가 오겠지.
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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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어.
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.
어.